해마다 교통사고로 인한 교통장애인이 끊임없이 발생합니다. 한국교통장애인협회가 교통사고의 위험성을 알리고 교통장애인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서영 기자입니다.
교통사고 당사자들로 꾸려진 교통안전장애인 전국순례단이 지난 12일부터 20일까지 8박 9일 동안 캠페인을 펼치고 돌아와 지난 20일 해단식을 가졌습니다. 한국교통장애인협회에서 구성한 이 순례단은 전국의 시민들에게 교통안전 홍보물을 배포하고 차량 캠페인을 펼치며 교통질서에 대한 선진 시민의식이 하루빨리 정착돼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특히 졸음운전, 음주운전, 운전 중 DMB 시청 이 교통사고의 3대 악을 추방하는 슬로건을 걸고 우리 전국 27개 시도를 방문해서 캠페인을 하였습니다.
한편 이날 한국교통장애인협회 서울시지부와 서울서부경찰서는 교통사고 예방과 교통안전에 대한 의식 함양을 위해 교통 업무에 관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또 저희도 미처 알지 못했던 교통장애인의 불편한 점이 있다면 교통정책에 적극 반영을 하고 또 교통후유장애로 인한 그런 아픈 분들의 또 복리적인 또 복지적인 측면도 같이 고려를 하기 위해서 이번 MOU를 체결했습니다. 이 MOU 체결에 따라서 같이 교통안전 캠페인도 합동으로 하고 또 교통안전 시설물에 대한 부족한 점은 없는지 또 어떤 것을 개선해야 되는지 또 그런 것에 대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일 예정입니다.
이번 캠페인과 협약을 통해 교통사고로 인한 장애인을 방지하고 교통장애인들에 대한 편익이 증진돼 선진교통문화가 조성되기를 기대해봅니다. 복지TV 뉴스 안서연입니다.